안녕하세요. 장마가 시작됐더라고요. 아직 유월달 말인데 장마가 보통 칠, 팔월이 아닌가요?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? 장마가 시작되는 비 오는 일요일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자존감 푹 들어가죠? 여러분들 자존감 있으세요? 자존감. 너무 많이 들었던 말, 말들이라 사실 좀 지겹기도 하고, 도대체 그 자존감이 뭐길래 우리가 맨날 자존감 세워라, 자존감 지켜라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, 사랑에 있어서도 이 자존감이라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요소이죠. 우리가 자존감과 또 자존심은 다르다는 것도 아시죠? 음, 자존심 세우지 마라. 자존감을 높여라. 어, 자존감이라는 거는 본인 스스로 세워지는 게 또 아니더라고요. 제가 어떤 심리학자 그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, 자존감이라는 거는 음, 우리가 뭐 어렸을 때부터 자존감을 이제 켜켜이 쌓아 올라가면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죠. 또는 이제 친구들과의 관계, 또 사랑하면서 자존감이 이제 올라가지는데, <clears throat> 이 자존감이라는 거는 스스로 정의를 딱 내려서 나 자존감 높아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만 해서 정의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남들이 세워주는 게 또 자존감이고, 어, 너 되게 멋지다, 너 그렇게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구나, 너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다 라고 또 얘기할 때 또 우리의 자존감은 올라가거든요. 사람이 어, 그렇잖아요. 자신감이 없을 때, 또 자신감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보통 이제 자존감이 낮아지는 경향이 큰데, 어, 자신감 떨어졌을 때 내가 하는 행위라든지 일이라든지 뭐 사랑의 행동들이 어떠한 타인으로 인해서 올라갔을 때, 너 멋있다, 너 잘하고 있다, 너 잘하고 있어 격려해주고 그 사람의 가치를 올려줄 때 이 비로소 자존감이라는 것도 올라가지게 된다는 이론이에요. 물론 자존심 다르죠. 우리가 막 고집 부리고 자존심 부린다는 말이 있고, 이 자존감이라는 건 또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어떠한 마음인데, 사랑의 재발에서 왜 자존감을 얘기했는지 여러분 아실까요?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사랑을 할 때도 어, 자신을 많이 돌아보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어, 자존감이라는 건 정의 내릴 수 없어요. 측정할 수도 없고 뭐 어떻게 딱 꼬집어서 얘기할 수 없는 거지만 사랑을 하는 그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음, 격려받고 미래를 함께 꿈꿀 때 이 자존감도 비로소 올라가는 게 되죠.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존감이 떨어지더라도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자존심과도 다른 개념이고요. 음. 여러분들 오늘 자존감 높은 하루 되시겠어요? 음, 어떠한 남들이 뭐 굳이 타인을 위해서 사는 삶은 아니지만 타인에게도 인정받고 자존감이 높아지는 삶을 사, 살아갔을 때 여러분들의 그 사랑은 조금 더 공고해지고 단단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존감이 높은 하루 보내시고요. 어, 자존감 떨어졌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세요. 저도 그럴 시기가 있었는데 이 자존감이라는 건 또 금방 자전거 타듯이 올라오고요. 음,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존감이 떨어질 때도 나를 조금 더 안아주고 사랑해주는 마음으로 조금만 본인 스스로를 기다려주세요. 그러다 보면 자존감이란 아이는 또 튀어 올라옵니다. 이건 확실해요. 경험입니다. 여러분들 사랑해제발 오늘 하루도 행복하, 행복하고 자존감 높은 하루 되시고요. 자존감은 스스로 세워주는 것보다는 남이 세워주는 게 좋습니다. 자존감 세워주시는 분들을 만나세요. 소중한 분들 안녕.